안녕하세요. 속풀이짬뽕 알뜰세트입니다. 운전하다 보면 얌체 주차하는 분들 은근히 많이 볼 수 있는데요. 이마트 주차장에 이렇게 고3 아들 데리러 간다며 다른 곳에 주차해 달라는 사람도 있었고, 장애인 주차 표지를 잘 안 보이게 붙여놓고는 장애인 주차장에 주차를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통쾌한 주차 응징 5단계라는 사진이 핫했었던 적이 있는데요. 아파트에 허락 없이 주차한 외부 차량에게 1단계로 스티커를 붙이고 2단계로 못 나가게 판넬을 설치하며 3단계로 타이어에 이렇게 나무를 묶어버려 아예 차를 못 빼게 하고 아예 차단봉까지 설치해버려 완전히 봉인을 시켜버린 아파트 관리사무소가 있었습니다. 거기엔 관리실에게 감사하다며 박카스를 올려놓고 가신 분도 있었는데요. 이번엔 이렇게 주차 때문에 벌어졌던 역대급 사건들을 두 번째로 모아봤습니다. 그럼 한번 볼까요? 첫 번째는 공사장 사건입니다. 2018년 보배드림에 올라온 글인데요. 한 공사 중인 건물의 무단주차 차량은 빨리 차량을 이동하세요 라며 공사 지연으로 민형사상 손해배상을 청구하겠다고까지 쓰여있는 현수막이 붙어 있었는데, 점심을 먹고 사무실 가는 길에 보니까 이렇게 무단주차 카니발을 아예 가둬버렸다고 합니다. 차량의 주인으로 보이는 아저씨가 황당해하며 어디론가 전화하는 장면을 마지막으로 봤다고 하는데요. 어떤 분은 여기가 서울대 입구 쪽이라며 힐링스테이트 주택협동조합 측이 자기네들한테 땅 안 팔고 공사하는 곳을 대상으로 이렇게 악의적으로 자제해 놓을 만한 곳이나 공사 동선 쪽에 불법 주차해서 공사 방해를 한다는 댓글을 남깁니다. 정말로 2018년 당시에 힐링스테이트 광고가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었고, 현수막에도 절대 팔 생각이 없습니다 라는 문구가 적혀 있기도 했습니다. 힐링스테이트 조합이 토지를 전부 다 사지도 않은 상태에서 분양 광고를 하다가 이 건물주가 아예 새로운 공사까지 해버리니 이렇게 주차 테러를 한 것으로 추정되었는데요. 심지어 30일 이후로나 행정처분이 가능해서 30일 되기 전에 다른 차로 또 불법 주차하는 방식으로 공사를 방해했다고도 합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들의 목격담도 올라오는데, 이 동네 사람들은 차주가 누군지도 다 알 정도로 유명하다는데요. 이 사진이 유명해지자 네이버 법률에서 이렇게 차를 가두는 게 합법이냐를 따졌던 적이 있는데, 우선적으로 이런 사유지 주차는 강제 견인을 하게 되면 불법이고 구청의 무단 방치 차량으로 신고를 할 수는 있으나 사유지에 차가 한 달 이상 주차되어 있어야 하며 바퀴에 락을 걸어놓거나 하면 재물손괴 혐의로 고소를 당할 수도 있다고 합니다. 비슷하게 이렇게 철근으로 가둬도 재물손괴죄가 될 확률이 높다고는 하는데요. 대신에 아낀 주차비만큼의 부당 이득에 대해 소송을 걸 수가 있고, 의도적으로 공사를 방해한 것이 인정되면 업무 방해죄로 고소할 수도 있다고 하네요. 다음은 포크레인 구덩이 사건입니다. 블랙박스로 본 세상에 차 좀 빼주세요 라며 나왔던 내용인데요. 포크레인이 지나가야 하는 주차장 입구에 흰색 차가 한 대 대져 있었고 포크레인 기사가 연락을 해 오전 7시 40분쯤에 차를 빼주러 내려왔다고 합니다. 그런데 차에 시동을 걸고 예열을 했다고 하는데요. 빨리 가야 했던 포크레인 기사는 빡쳤고 흰색 차에 뒤에 구덩이를 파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제보자는 순간 멍하니 바라만 봤다고 하는데요. 포크레인은 정확하게 주차된 차 뒤에 구덩이를 만들고 사라져 버렸다고 합니다. 제보자는 옆에 주차된 트럭에 전화해서 차를 빼고 겨우겨우 출근을 했다고는 하는데요. 이 제보자는 자동차 애호가들에겐 예열이 중요하거든요 라고 말한 짤을 남겨 많은 사람들이 이분을 예열 빌런이라고 부르며 많은 욕을 하게 됐습니다. 하지만 이분은 해당 모습을 찍은 블박 차량의 차주일 뿐이었는데 풀 영상이 아닌 짤만 보고 많은 사람들이 이분을 빌런으로 오해했다고 하네요. 은근히 포크레인의 무력 시위 주차는 많다는데요. 2018년엔 본인이 항상 주차해 두던 자리에 다른 차가 주차해 둔 것을 본 포크레인 차주가 승용차 앞에 120cm 상당의 철근과 콘크리트 구조물을, 뒤에는 굴삭기 부품인 크러셔를 차와 가깝게 두어 차를 움직일 수 없게 한 후 연락처도 없이 그냥 갔다고 합니다. 승용 차주는 경찰과 함께 장애물을 옮겨 보려고 했지만 실패했고 18시간이 지난 후에야 포크레인이 와서 장애물을 치워줬다고 하는데요. 결국 승용차 차주는 신고했고 포크레인은 50만원의 벌금을 냈다고 하네요. 다음은 협박 쪽지 전과자입니다. 올해 4월 보배드림에 올라온 글인데요. 부모님이 잠깐 거주했던 시골집이 있었는데 5년 정도를 빈집으로 방치해놨다가 올해 수리를 해서 아이들이 뛰어노는 공간으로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렇게 3개월 전부터 주말에는 그 집을 이용했었다고 하는데요. 그런데 어느 날 보니 차에 이런 쪽지가 붙어 있었다고 합니다. 이곳은 30년 넘게 본인이 주차를 해왔던 곳이라며 정중히 다른 곳에 주차를 부탁한다는 내용이었는데요. 글쓴이가 주차한 곳은 마을회관 옆 공터로서 수년간 여러 사람이 주차를 하던 공간이었다고 합니다. 은색이 글쓴이 차인데 뒤에 있는 핑크 차에는 쪽지가 없었다고도 하는데요. 심지어 다른 곳에 주차할 공간도 많았기에 그냥 무시하고 차를 안 빼줬다고 합니다. 그러자 다른 쪽지가 다음날 또 붙어 있었다고 하는데요. 주차하지 말라고 정중히 부탁했는데 주차를 또 하셨다며 본인에 대한 도전은 죽음, 비참함 뿐이라는 협박 문구였습니다. 게다가 더 이상 잃을 게 없는 사람이라며 집 앞에 주차하면 다 죽는 거라는 섬뜩한 문구도 함께인데다가 연락처도 없었다는데요. 동네에 알고 지내던 어르신에게 여쭤보니 노모와 아들이 함께 살고 있는데 진짜로 그 아들이라는 사람이 교도소를 다녀왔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냥 딴 데다가 차를 대라고 했다는데요. 와이프에게 쪽지를 보여줬더니 굉장히 공포에 질려하며 이제 그 동네를 못 가겠다고도 했다고 합니다. 글쓴이는 주차는 다른 곳에 하려고 하지만 그 사람의 옳지 못한 행동은 잡으려고 한다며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고견을 부탁드린다면서 마무리를 짓는데요. 그러자 메모장만으로도 협박으로 처벌 가능하다며 많은 사람들이 응원하는 글을 남기기도 했는데 이 글은 굉장히 유명해져 엄청나게 많은 뉴스에도 해당 사진이 나오게 됩니다. 글쓴이는 다음 글을 통해 본인 성격대로 하기로 했다며 청주로 출발한다는 글을 남깁니다. 그리고 다음 글이 올라오는데요. 고소를 하려고 결정한 그날 한 통의 전화를 받았다고 합니다. 그 동네 경찰서의 경찰관이고 해당 글을 올린 사람이 맞냐고 물어봤다는데요. 맞다며 이미 고소장을 작성하고 있다고 하니 경찰관은 그래서 고소를 한다는 거지요? 라고 되물었다고 합니다. 그리고는 글쓴이 집에도 차를 세울 수가 있냐고 물어보고 세울 수 없다고 하니 이 사람 말로는 차를 2대 정도는 세울 수 있다고 했다며 술기운에 그렇게 했다는 이야기를 했다고도 하는데요. 통화를 하면서 경찰관이 고소도 하기 전에 전화를 한 것이 도저히 납득이 되지 않았다고 합니다. 결국 민원실에 고소장을 접수하고 해당 부서로 이동했더니 통화했던 그 경찰관에게 배당이 되었다는데 그 경찰은 인터넷에 글을 왜 올렸어? 지금 얼마나 시끄러워졌는지 알아? 위에서 난리여! 라며 오히려 글쓴이를 혼내키듯 언성을 높였다고 합니다. 그리고는 이제 인터넷에 글 쓰지 마! 라고도 했다는데요. 본격적으로 조사를 시작하자 그 경찰관은 물어보지도 않았는데 걔 착한 애야. 그때 그 사고치고 몇 년 동안 말썽 한번 안 피우고 있었어. 걔 검도 잘해. 검도 선수였나 그랬을걸 같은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다음날 추가 서류 제출을 위해 경찰서로 갔더니 경찰관은 이번엔 걔 동생이 전화를 해서 막 따졌다고도 이야기하고 지속적으로 걔네도 고소한대 라는 말을 했다고 하는데요. 그리고 조서용지에 지장을 찍을 때도 대충 잘 넘어가면 좋을 걸 이렇게 진흙탕 싸움을 만드냐는 이야기도 했다고 합니다. 결국 글쓴이는 경찰관에게 가해자와 친분이 있는지 물어보았는데 경찰관은 단 한 번도 만나본 적도 없으며 누군가에게 들은 거라고만 이야기했다고 하는데요. 계속 가해자를 착하고 좋은 애라고 이야기한다며 너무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이야기하는 거 아니냐고 하니 경찰관은 가해자나 가해자 동생과 통화조차 한 적이 절대 없다고 단호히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글쓴이가 조사 후 경찰서를 나오며 그 누군가에게 전화를 해서 물어보니 그 누군가는 그 형사가 누군지도 모르고 통화를 한 사실조차 없다고 이야기했다고 하는데요. 결국 글쓴이는 청문감사실에 수사관 기피 신청 및 변경 신청을 하며 해당 수사관이 가해자와 어떤 사이인지에 대해 조사하라는 감사 신청을 했다고 합니다. 이를 본 많은 보배 회원들이 청주 상당경찰서의 칭찬 게시판에 많은 칭찬글을 올렸다고도 하는데요. 그리고 청문 감사 결과라는 다음 글이 올라왔는데 112 상황실의 경찰관이 보배드림에 올라온 첫 글을 보고는 사전 위험을 감지해 형사 지원팀의 사실을 알려 내사에 착수한 것이 맞으며 처음 글쓴이에게 연락을 취했던 방법 역시도 그 누군가를 통한 것이 맞고 자꾸 가해자를 두둔하는 발언을 한 것은 원만한 해결을 권하는 발언일 뿐이기에 아무 문제가 없다는 결과가 나왔다고 합니다. 게다가 가해자는 이렇게 불법 CCTV까지 설치했다고 하는데 글쓴이는 무의미한 싸움이 되는 것 같다며 자괴감이 든다면서 글을 마무리 지었으며 이후로는 글이 올라오지 않고 있습니다. 어디든 차를 잘 댈 수 있기만 하여도 큰 복인 세상인 것 같네요. 지금까지 속풀이 짬뽕 알뜰 세트였습니다.